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거셌어요. 베란다 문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소리가 삐걱거리면서 집 안을 훑고 지나가더라고요. 하온이 씻고 나오더니 제 무릎에 머리를 콕 박고는 한참을 말이 없었어요. 이상하다 싶어서 등을 살살 쓸어주는데 갑자기 어깨가 들썩이더니 울음이 터졌어요. 할머니, 제발 엄마 결혼 못하게 해주세요. 그 아저씨 집엔 저 안 가고 싶어요. 거기 가면 무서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손길이 딱 굳었죠. 왜? 왜 무서워? 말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누가 뭐라고 했니? 그 집. 목이 메인의 목소리가 귀에 박혔어요. 그동안 참았던 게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느낌이었죠. 며칠 전만 해도 서린이가 웃으면서 그랬어요. 엄마, 이번 사람은 진짜 괜찮아. 나도 하온이도 금방 적응할 거야. 진짜야. 그 말에 저도 웃었지요. 사람 마음도 겨울 지나면 따뜻해지기 마련이라고. 그래서 믿었어요. 그런데 아이 입에서 너무 선명하게 나온 그 한마디. 거기 가면 또 맞을지도 몰라요. 순간 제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누가 널 때렸다는 거야? 그 아저씨 아들 내가 엄마랑 같이 사는 게 싫대요. 자기 아빠는 자기가 지킨대요. 말끝이 떨리는데 그냥 겁이 아니라 이미 배워버린 공포의 말투였어요. 그 어린 나이에 저렇게 또박또박 아는 단어처럼 말하는 게 참담했죠. 저도 모르게 아이를 꽉 끌어안았어요. 괜찮아. 여기서는 아무도 널 못 건드려. 여긴 우리 집이야. 그 말하면서도 가슴이 울렁이는 거 있죠. 정말 괜찮은가 싶어서. 이게 정말 우연한 오해인지 아니면 우리가 못 본 일이 있었는지. 아이가 제 무릎을 꼭 움켜쥐고 또 한 번 떨더라고요. 할머니, 나 말해도 돼요? 그럼. 내 얘긴 언제든 들어. 근데 엄마가 슬퍼할까봐. 그 말이 제 심장 밑바닥을 누르는 것 같았어요. 아이가 자기 슬픔보다 엄마 슬픔을 먼저 걱정한다는 게요. 그 순간 알았어요. 이건 그냥 기분 탓이 아니구나. 서린이는 남편을 너무 갑작스럽게 잃었어요. 횡단보도 앞에서 멈추지 않은 차. 병원 복도에서 멍하니 앉아있던 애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장례가 끝난 날 밤 집 문을 닫자마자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어요. 며칠 동안 말도 끊겼고요. 엄마, 나 평생 혼자 살래. 하온이랑 둘이 남자 없이 살 거야. 그 단호함이 칼날 같아서 저는 그저 고개만 끄덕였어요. 그때부터 애는 자기 삶을 거의 통째로 접고 살았죠. 낮엔 회사, 밤엔 육아, 주말엔 청소, 빨래, 밀린 집안일. 친구 만나자는 연락도 거의 다 거절하고요. 그러다 어느 날 거실에 꽃다발이 꽂혀 있더라고요. 연핑크 장미에 작은 안개꽃. 서린이 입술에 옅은 핑크 립밤이 올라와 있었고요. 엄마, 나 누굴 만나고 있어. 그래. 어떤 사람이니? 내 사정 다 알아. 하온이한테도 좋은 아빠가 되고 싶대. 그 사람이 태식이었어요. 이혼했고 중학생 아들 하나를 키운다더군요. 저는 걱정이 먼저 올라왔습니다. 새 가족이 된다는 건 어른끼리만의 일이 아니잖아요. 아이들이 마음을 어떻게 연결할지가 더 어렵죠. 처음 만났을 때 태식은 공손했어요. 고개 숙이는 각도, 말끝 처리, 어른들 앞에서의 예의. 어머님 걱정 안 하시게 하겠습니다. 입버릇처럼 그 말을 했어요. 저도 속으로 그랬죠. 그래, 저 정도면 괜찮겠지. 적어도 기본은 있겠지. 문제는 그 아들 서준이었어요. 키가 크고 말이 적은데 표정이 잘 없어요. 안녕. 인사는 했는데 웃질 않아요. 하온이에게도 안녕. 그 한마디뿐. 밥 먹는 자리에서도 얌전하긴 한데 어딘가 문을 닫고 앉아있는 느낌이었죠. 눈빛이 금방 얼었다 풀렸다 하는데 제 속에서 작은 경계등이 깜빡이더라고요. 네 사람이 놀이공원도 갔어요. 사진 찍을 땐 다들 웃었죠. 근데 집에 돌아오자마자 하온이 표정이 싹 굳었어요. 문을 쾅 닫고 잠깐 나오더니 물만 한 컵 벌컥 마시고 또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아프니? 아니요. 놀이공원 재미없었어? 그냥 피곤해요. 그 한마디 뒤에 길고 텅 빈 침묵이 따라왔어요. 그 침묵이 더 무서웠어요. 아이가 뭔가를 꾹 참는 소리처럼 느껴져서요. 며칠 뒤였어요. 방을 치우다가 책상 서랍을 열었는데 그림 일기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펼치자마자 첫 줄이 눈에 박혔어요. 엄마는 내 손을 잡아주지 않았다. 서준 형은 내 발을 밟고도 사과하지 않았다. 아저씨는 그걸 보고도 그냥 웃었다. 손이 덜덜 떨렸죠.
그 밑에 그림을 보는데 네 명이 식탁에 앉아 있어요. 그런데 하온 얼굴만 회색 크레파스로 덕지덕지 칠해져 있더라고요. 다른 사람은 색이 있는데 아이 얼굴만 색이 없어요. 옆에 짧게 적혀 있었어요. 서준 형이 내 물컵에 침을 뱉었다. 아무도 보지 못했다. 말해도 소용없을 것 같다. 그 문장이 제 가슴을 확 움켜쥐었어요. 그냥 애들 장난으로 넘길 수 있는 수준이 아니잖아요. 물건이 부서졌다는 기록이 아니라 아이 마음이 부서졌다는 기록이거든요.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이거 사실이야? 하온이 눈을 피하다가 겨우 고개를 끄덕였어요. 엄마랑 살려면 자기 말 다 들어야 한대요. 뭐든 시켜요. 근데 엄마 앞에서는 진짜 천사처럼 굴어요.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 내뱉었어요. 당장 서린에게 보여줘야겠다 싶었죠. 그림 일기를 건넸을 때 서린이 표정이 굳더니 종이를 꽉 쥐는 손등이 하얘졌어요. 이거 언제 쓴 거야? 지난주. 그날 팔꿈치 멍 장난치다 넘어졌다고 했는데. 서린이가 낮게 중얼거렸어요. 혹시 나도 알았던 걸까? 근데 모른 척한 걸까? 그 말이 제 귀에 비수처럼 박혔어요. 어른들이 가장 두려운 고백이잖아요. 알아챌 수 있었는데 못 본 척했다는 자책. 그날 밤 하온이 자다 깨더니 작은 쪽지를 엄마 손에 쥐어줬어요. 엄마가 다시 웃어서 좋아요. 그렇지만 난 매일 아빠한테 미안해요. 그 한 줄 읽고 서린이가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처음으로 제대로 터진 눈물이었어요. 아무 말 못하고 그 종이를 가슴에 꼭 끌어안은 채로요. 그 울음이 집안의 오래된 먼지를 한 번에 털어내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다음 날 서린이가 태식을 불렀어요. 창가 자리, 밝은 햇빛, 사람들 떠드는 소리. 유리머그에 얼음이 딸깍 부딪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더군요. 우리 잠깐 멈추자. 그 말이 나오자 태식 얼굴 근육이 스르륵 굳었어요. 무슨 일인데 그렇게까지? 하온이가 서준이한테 괴롭힘을 당한 것 같아. 내가 아이한테 너무 무심했어. 내 아들이라고 덮을 수는 없어. 잠깐 정적. 태식이 고개를 아주 조금 왼쪽으로 기울였어요. 그리고 낮게 말했죠.
요즘 애들 다 예민해. 형제끼리 다툰 거 아닐까? 사춘기고. 그 말이 마치 칼로 살짝 베고 지나가듯 서늘했어요. 예민이라는 말은 편리하죠. 누군가의 상처를 거기까지로 묶어두기에. 서린이가 깊게 숨을 쉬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나는 왜 우리 아이가 울면서도 말을 못했는지 생각하고 있어. 그런데 당신은 그걸 예민함으로 넘겨. 이 결혼 난 못하겠어. 유리머그 옆에 작은 물방울이 또르르 흘러내려 테이블을 적셨는데 그 순간이 이상하게 길었어요. 서준 말도 들어봐야지. 하온이는 한 번도 못 들었어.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들을 거야. 그 말이 마지막이었어요. 태식은 말없이 일어났고 연락은 그날로 끊겼어요. 너무 쉽게, 어쩌면 너무 익숙하게. 집으로 돌아온 서린이는 문고리를 잡고 한참 서 있더라고요. 엄마, 나 잘한 거 맞지? 응. 아주 잘했어. 그 말하면서도 마음 한켠이 쓰렸죠. 사랑을 멈춘 게 아니라 상처를 멈춘 거니까요. 며칠이 지나고 거실로 쨍한 햇살이 깊게 들던 날이었어요. 귤을 까서 접시에 담아주는데 하온이 조심스럽게 묻더라고요. 할머니, 우리 집은 이제 안전한 집이죠? 그 말에 심장이 한번 크게 뛰었어요. 그럼 누구도 우리 하온이 무섭게 못해. 여긴 내 집이야. 우린 내 편이야. 아이가 아주 조그맣게 웃었어요. 입꼬리 끝이 살짝 떨리더니 눈동자에 작은 빛이 톡 하고 박히는 걸 봤어요. 그럼 나 오늘은 문 안 잠그고 자도 돼요? 그럼. 불도 조금 켜줄까? 응. 그럼 좋겠어요. 그 밤 아이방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노란 스탠드 불빛을 보면서 한참 서 있었어요. 어른들이 자주 잊는 게 있죠. 안전하다는 감각은 설명으로 주는 게 아니라 공간으로 보여주는 거라는 걸요. 서린이도 달라졌어요. 퇴근하면 휴대폰을 멀리 두고 하온과 마주 앉아 책을 읽어요. 그림을 같이 그리고 그날 좋았던 일 하나씩 말하고. 엄마, 오늘은 급식에 우동 나왔어. 그래. 면발은 쫄깃했어? 응, 두 번이나 퍼먹었지. 그렇게 사소한 문장들이 집안을 채워가더라고요. 말의 온도가 높아지면 공기의 밀도도 달라지더군요.
밤늦게 주방에서 물을 마시던 서린이 조용히 그러더라고요. 처음엔 허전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 하온이 눈 마주치는 게 덜 미안해. 같이 밥 먹으면서 나도 웃어. 내가 뭐가 그렇게 급했을까? 저는 컵을 내려놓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랑은 천천히 와도 되지. 아이의 안전은 지금 당장 있어야 하고. 일이 여기서 끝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느 날 상담 선생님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하온이가 소리에 예민하고 뒤쪽에서 누가 스치기만 해도 움찔해요. 혹시 최근 환경 변화가 있었나요? 우리는 둘 다 잠깐 말을 잃었어요. 그 순간 놀이공원 주차장이 떠올랐죠. 엘리베이터 앞 작은 씨씨티비. 관리사무소에 사정을 이야기했어요. 규정이 까다롭긴 했지만 날짜와 시간을 특정하니 일부 구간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화면 속 서준이 고개를 푹 숙이고 있다가 사람이 많은 순간을 노리듯 슬쩍 다가와 하온 발등을 밟더군요. 하온이 움찔하며 뒤로 물러나는 사이 서준은 아빠 쪽을 한번 힐끗 보더니 다음 순간 얼굴을 싹 바꾸고는 인형 뽑기를 가리켜요. 저거 하자. 저는 그 표정 바뀌는 걸 보고 아랫입술을 꽉 깨물었어요. 익숙한 몸짓, 숙련된 전환. 익명과 시선의 사각을 아는 아이의 기술이었죠. 그 장면 하나로 모든 걸 단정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예민한 시기라는 말로 덮을 일은 아니었어요. 그건 계획된 장난이었고 약자를 확인하는 시험 같았어요. 서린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응. 나는 더 미루지 않을래. 그날 밤 우리는 작은 봉투를 보냈어요. 계약 파기와 함께 손으로 쓴 한 줄. 아이는 합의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 문장을 쓰는 동안 제 손이 덜덜 떨렸어요. 하지만 떨리는 손으로라도 써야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그만이라는 아이를 향한 첫 번째 방어선. 얼마 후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서준의 어머니였어요. 차분한 목소리였는데 단단한 냉기가 깔려 있었죠. 아이 일로 연락드렸어요. 당신들 덕분에 우리도 뭘 놓쳤는지 보게 됐네요. 뭘요? 서준이 아빠를 지키라는 말을 너무 오래 들었어요.
이혼 과정에서 어른들이 던진 말들, 아이가 전부 주워 담았죠. 아빠를 대신 보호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녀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말했어요. 어른의 빈틈은 늘 아이 쪽으로 기웁니다. 아이는 제일 약한 곳으로 흘러요. 그 약함이 다른 약함을 찌르는 식으로요. 가만히 듣는데 속이 쓰렸어요. 그렇다고 그 상처가 다른 아이에게 향한 걸 정당화하진 못하잖아요. 미안합니다. 그녀가 먼저 그러더군요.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우리도 아이를 치료받게 하겠습니다. 전화를 끊고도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분노와 연민이 섞여 이상한 모양이 되었죠. 이해가 곧 용서는 아니지만 미움만으로는 문제를 밀어내지 못한다는 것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우리 집만이라도 미움이 아니라 경계와 원칙으로 지키자고. 그날 밤 하온에게 먼저 말했어요. 미안해. 내가 말하기 전에도 할머니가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아이가 눈을 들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괜찮아요. 이제 말했잖아요. 그래, 아주 잘한 거야. 다시는 내가 혼자 두려움 품고 자게 안 할게. 서린이도 곁에서 말했어요. 엄마도 미안해. 엄마가 너무 빨랐어. 엄마 웃음만 먼저 챙기려다가 내 숨을 깜빡했어. 하온이 잠깐 생각하더니 정말 어른처럼 말하더군요. 다음부터는 나한테 먼저 물어봐줘. 응, 꼭 그럴게. 우리는 벽에 작은 약속문을 붙였어요. 불안은 바로 말하기. 싫다는 감정은 죄가 아니다. 어떤 어른도 아이의 안전을 양보시키지 못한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실을 먼저 묻고 의견은 나중에 말한다. 괜찮다는 말은 아이가 먼저 할 때까지 기다린다. 이 다섯 줄이 붙고 나니 숨 쉬는 공기가 달라졌어요. 저녁 식탁에 앉아 서로 하루를 말하는 시간이 늘었고요. 오늘은 미술 시간에 도자기 성형했어. 정말? 뭘 만들었는데? 컵. 근데 약간 찌그러졌어. 우린 찌그러진 컵도 좋아해. 왜냐면 우리 집은 안전한 집이니까. 하온이 먼저 말끝을 이어서 웃더라고요. 그 웃음이 집의 모양을 바꾸는 소리 같았어요. 계절이 어느새 깊은 초록으로 넘어갈 즈음이었어요. 토요일 아침 창문 열어두었더니 바람이 커튼을 살짝 들어올렸죠. 할머니, 이거 봐요. 내가 만든 공룡 퍼즐이에요. 하온이 두 팔로 번쩍 들었어요.
퍼즐 조각이 몇 개 떨어질까봐 조마조마했는데 아이가 껄껄 웃으면서 주워 담더라고요. 웃음이 통통해졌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점심엔 김치볶음밥을 했어요. 접시에 하트를 만들었더니 와, 하트. 숟가락으로 하트를 툭 깨면서 오늘은 하트를 씹어먹는 날. 우리가 동시에 웃었고 서린이가 부엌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치더라고요. 요즘은 밥 먹는 시간이 너무 좋아. 좋지. 밥은 같이 먹을 때 제일 맛있다. 엄마, 나도 알아. 같이 먹을 때 제일 맛있는 거. 그 말이 참 따뜻했어요. 식탁 위 그릇 부딪히는 소리, 물 따라지는 소리, 수저를 내려놓는 소리, 그 사이사이로 웃음이 박혀 있었어요. 밤에 그림 일기를 다시 썼대요. 뭐라고 썼는데? 엄마가 오늘은 내 손을 잡아주었다. 종이 위 그 문장이 우리 집의 새 주소 같았어요. 아이의 손이 먼저인 집. 그 주소를 잃지 않게 냉장고에 자석으로 딱 붙여놨어요. 언젠가 서린이에게 새로운 사랑이 또 올 거예요. 그때 저는 꼭 이 말을 할 겁니다. 사랑이 나쁜 게 아니야. 단지 순서를 지키는 거야. 먼저 아이, 그 다음 어른. 서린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번엔 묻겠어. 우리 아이가 안전한가요? 라고. 우리는 배웠어요. 집은 벽과 천장이 아니라 아이에게 싫어라고 말할 권리가 보장되는 공간이라는 거요. 그리고 가족은 피로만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도요. 상처 앞에서 귀 기울이고 눈물 옆에 그냥 앉아 있어주는 사람이 가족이에요. 어느 저녁 하온이 제 손을 꼭 잡고 속삭였어요. 할머니, 우리 집 진짜 괜찮은 집이죠? 저는 웃었어요. 그럼 여긴 너를 믿어주는 집, 내가 말하면 우리가 듣는 집, 내가 울면 같이 안는 집. 아이 눈이 반짝였어요. 그럼 됐어요. 그 한마디에 제 평생 쌓인 미안함이 조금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혹시 지금 당신 곁에서도 누군가의 눈물이 소리 없이 떨어지고 있진 않나요? 늦기 전에 들어주세요. 아이의 침묵은 어른의 편애 밑으로 너무 쉽게 깔리거든요. 사랑은 다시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아이에게 안전한 집은 한 번 놓치면 다시 세우는데 정말 오래 걸려요. 우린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다행히 아직 늦지는 않았어요. 오늘 밤 아이에게 먼저 물어봐 주세요. 우리 집은 너에게 안전한 집이니? 그 한 문장이 정말 세상을 바꾸더라고요. 진짜로요.